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지크 왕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최봉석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아, 바쁘셔가지고.
<laughs> 제가 바쁘다뇨. 저 맨날 놀면서 운동만 하는데.
<laughs> 한국 men's physique 최초로 아놀드 클래식에 초청이 됐습니다. 아놀드 클래식은 olympia 다음으로 권위 있는 대회로 초대를 받아야지만 갈 수 있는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만든 대회입니다. 진짜 olympia급 라인업이 대부분 출전을 하거든요. 이번에 과연 거기서 어느 정도의 성적을 거두실지. <laughs> 많은 아놀드 클래식 지금 라인업이 총 11명인데
꼭 성적을 거두어야만 하는 건가요? 네. 애초에 저하고 코치가 목표로 한 건 2명이라도 잡자. 꼴찌만 하지 말고 2명을 잡으면 이제 제 나름은 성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봤는데 드렐린 헌트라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네. 그 머리, 이 레게 머리 한 친구 말하는 거예요?
이게 레게 머리하고 아놀드 클래식 출신의 프로가 된 선수입니다. 아놀드 클래식 아마추어에서 프로가 된 선수인데 이 친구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도 아마 그 친구를 일단 한 명. <laughs> 근데 거기에 이제 저를 제외한 나머지 10명 선수들 중에 저보다 체형이 안 좋은 선수는 한 명밖에 없어요.
그렇죠.
체형만 두고 보자면 테렌스 테오 선수를 빼고 나머지 선수들은 다 저보다 타고난 체형이나 쉐입이 훨씬 더 좋은 선수들이라 이제 그 선수들이 얼마나 세퍼나 강도를 좋게 나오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은데.
테렌스 테오는 이제 그 말레이시아인가?
네네. 네, 말레이시아?
IFBB 프로도 최초로 됐고 olympia도 최초로 간 선수라서 그쪽에서는 진짜 완전 슈퍼스타급 선수인데 예전에 머슬매니아 때 엄청 유명했죠.
네. 네. 그쵸.
근데 IFBB 프로에 와서 계속 좀 프로쇼에 성적을 못 내다가 작년에 처음으로 1위를 해서 이제 올해 olympia에 갑니다.
네. 맞아요.
사실 굉장히 좀 보디빌더스러운 느낌이 많이 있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같이 경기를 하신 적 있으시죠?
네네. 테오 선수 재팬 프로에서 2번을 붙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18년도에는 제가 졌고 19년도에 이제 제가 프로전에서 우승할 때는 제가 이겼는데 테오 선수가 실제로 보면 굉장히 커요. 매스도 굉장히 좋고 볼륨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서 다만 체형에서는 약간 제가 좀 더 앞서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허리 쉐입이나 라인이 사실 physique보다는 다른 종목에 좀 더 가까운 선수거든요. 몸은 워낙 좋지만 종목으로만 따지면은 physique 종목에는 좀 체형적으로 안 맞지 않나 하는 부분이 있는데
네. 근데 그 선수가 뭐 강도나 매스나 볼륨감 이런 게 되게 좋아요. 다이어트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 한데 제가 19년도에 프로전에서 이겼을 때는 그 테오 선수가 다이어트를 좀 덜하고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길 수가 있었던 거고 올해는 어떻게 나올지. 근데 그때는 베스트의 몸으로 나오지 않아서 제가 그때 우승을 했던 거였고 올해는 어떤 컨디션으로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데 인스타 통해서 보면 지금 다이어트는 다 되어 있는 상태더라고요. 네.
그리고 람세스 람스 선수 사실 olympia에서는 좀 격차가 많이 벌어졌었잖아요.
그때, 근데 이것도 되게 애매한 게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세컨 콜까지의 순위가 유의미한 거지.
<laughs> 그렇죠.
사실 서드 콜로 세 번째 콜로 불린 거는 그 많은 선수들 중에서 약간 운발이 좀 작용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냥 눈에 띄어서 불렀을 가능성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제가 람세스 람스 선수보다 먼저 불린 거에도 약간 의문이 생기긴 해요.
실제로.
실제로 보면 되게 좋아서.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순위 예측을 좀 해볼까요? 네.
저는 에런 뱅크스 선수.
에린 뱅크스 1위. 예, olympia 2등을 했던 선수입니다.
네, 1위.
지금 요새 굉장히 상승세가 좋아요.
네.
와.
와, 더 좋아졌어요. olympia 때보다.
예, 요새 보니까 와, 몸이
olympia 때 뒷판이 진짜 미쳤었는데 요즘 보니까 앞판 어깨하고 가슴 볼륨감도 완전 너무 좋아서 제 생각에는 에런 뱅크스 선수가 1위, 2위는 디에고 선수.
아, 앞판도 좋죠. 아, 디오고.
네네, 디에고 선수.
저 디오고도 olympia 3위를 했던 체형이 진짜 좋습니다.
네.
디오고가 체형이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디오고 선수가 그 같은 브라질 선수 비니시우스 마테우스 있잖아요.
네네.
그 선수한테 이번에 프로쇼에서 졌었잖아요.
작년에 그렇죠.
예. 그때 좀 근데 디오고 선수가 컨디션이 좀 안 좋긴 했습니다. 일단 그래도 디오고가 이번에 이길 것 같다.
네네.
그럼 세 번째는 혹시
아, 저는 방금 말씀하신 마테우스, 비니시우스?
예. 아, 비니시우스 마테우스.
네, 마테우스 선수.
그 선수 와, 등이 진짜 좋더라고요.
네, 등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나오지?
그리고 등에서도 등 상부 쪽 외측에 대원근, 소원근 쪽 이런 후면의 분리도가
<laughs> 예, 와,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나. 대원군이 <laughs>
완전 깊게 파여 있어가지고 그 선수가 3위를 하지 않을까.
예. 그러면 네 번째는 아, 리카르도.
리카르도 선수. 네, 리카르도 선수.
리카르도 선수도 진짜 갈수록 예.
실제로 보면 정말 큽니다.
아, 그래요?
네, 제 생각에 그 olympia 선수들 중에 실제로 보면 리카르도 선수가 사이즈는 정말 커요.
아, 그래요? 그 사진이나 이런 건 되게 작아 보이거든요.
아니요, 깜짝 놀랄 정도로 큽니다.
저 키도 작고 되게 작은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래요? 리카르도 이기셨잖아요.
그것도 이제 쇠뻑이라고 봐야죠. 예, 그것도 약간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이겼지 싶기도 하고.
<laughs> 예전에 프로쇼에서 리카르도를 한번 이겼습니다. 예. <laughs> 진짜 봤는데,
5위 이후로는 저는 그 중에서는 다니엘 선수랑 그 람세스 람스 선수 둘 중에 한 명, 두 명이 5, 6등 하지 않을까.
근데 예, 5, 6등. 그러면 그 다음에 7, 8등,
저는 제가 7, 8등, 8등 정도가 목표입니다.
8등.
예. 8등에도 3명을 제끼는 거네요. 8등에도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렇죠.
그 밑으로 선수 한 5명 정도는 사실 다 어느 정도 붙어봐야 알 것 같아요.
예.
순위를 예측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맞아요. 이제 진짜 한 끗 차로 그날 결정될 것 같고.
네, 한 끗 차이라서. 우리 그 최영준 코치님도 저한테 이제 그 준비하자고 했을 때 딱 처음 했던 말이, 형 잃는 거 없잖아요 이러면서, 형은 진짜 한 명, 두 명만 제껴도 성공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저도 애초에 목표를 2명으로 잡았었기 때문에 그래도 3명 잡으면 더 좋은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아, 8등을 목표로 이번에 출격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까지 열심히 준비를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11등 하시면 어떡하실 거예요?
상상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상상합니다. 악몽에 시달려요. <laughs> 진짜 그 마지막 콜에 불리는 그 느낌을 가끔 상상하고 굉장히 압박감을 많이 받는데, 또 성격 자체가 이런 스스로 압박을 일부러라도 더 많이 갖는 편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성적이 제일 중요해요. 성적이 제일 중요하지만 그만큼 또 비슷하게 중요한 거는 발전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 스스로 뭐 19년도 olympia 때보다 20년도 olympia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작년 olympia보다 불과 뭐 한 4, 5개월밖에 안 되지만 그 4, 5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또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저도 노력을 하고 계속해서 배우고 있고 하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olympia 끝난 지가 몇 달 안 됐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나가는 건데 과연 또 어떤 모습과 어떤 포즈를 보여주실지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 부담, 아, 개부담!
그럼 잘 다녀오시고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